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3박 4일 동안 제주도 여행을 떠납니다. <laughs> 캐리어도 거의 1년 만에 챙겨본 것 같네요. 핸드폰, 지갑, 화장실 들어가서. 지금 지하철 타고 김포공항역에 도착해서 지금 걸어서 김포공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항공을 타고 가기 때문에 대한항공 탑승 수속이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신세대답게 셀프 체크인을 해볼게요. 서울 to 제주. 발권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짐을 붙이지 않겠습니다. 캐리어에 뭐 든 게 없어요. 국내 3박 4일이면 뭐 칫솔 치약만 들고 가도 되죠. 출발 시간은 1시 20분이고 탑승 시간은 1시네요. 지금 시간은 12시 35분인데 슬슬 움직여서 발열 체크랑 뭐 짐 검사 간단하게 하고 공항 내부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제주도에 잘 도착했고요. 저랑 같이 여행을 함께할 친구들이 오기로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어디요? 아, 짐 붙였어? 아, 또 뭐 들었었는데? 뭐 들었었는데 또 붙였대야. <laughs> 아, 샴푸 안 챙겼지. 이거 챙긴다고 해서. 야, 5번 게이트로 있을게. 5번 게이트 와. 저기 오고 있네요.
예, 오늘 이제 3박 4일 같이 이제 동거동 나갈 저희 이제 일행들이 또 도착해서 인사드려, 구독자님들한테.
오늘 빨리 왔네? 누구?
구독자님들한테.
나밖에 안 보더만.
친구들밖에 없어. 밖에 안 나와. 이거 어떻게 이거 들고서 이렇게. 또 유튜버도 처음이니까 또.
처음이니까. 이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니까? 지금 날씨가 다행히 비는 안 와가지고 이제 저희가 오픈을 했는데요. 또 비가 오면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많이 쌀쌀하네. 아.
<laughs> 저희는 지금 이제 그래서 약간 늦은 점심 겸 이제 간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와,
아,
진짜 제주 막걸리 생유산균.
한잔 시원하게.
아, 또 여행을 위하여.
아, 또 즐거운 여행을 위해서 또, 싸우지도 말고 다 먹어가지고 다.
네. 아, 이게 순대 모듬이구나.
와.
대박, 대박, 대박. 아, 고기국수.
오오오오오.
오, 어.
잘하네?
애들 이제 망했어. 의식했어, 의식했어. 와, 배불러.
아, 배부르다.
야, 다 먹었네? 야, 그럼 뭐 이제 어디로 갈 거야? 우선.
그 해안도로 쓱 드라이브 한번 쓱
드라이브 좀 다행이야, 비가 안 온다.
그러네. 구름은 꼈지만.
아, 그러면 좀 흐리긴 한데, 이 정도면 뭐 거의 예상은 엄청 오늘 폭우야. 야, 우리 숙소 어디야?
905.
905. 아, 끝까지네.
빠바빠바.
와, 여기네.
오, 깔끔하네.
깔끔하네.
PC방 있어. 야, 근데 이게 이렇게 큰데 14만 원이야, 1박에.
아, 이게 5인 이상 금지라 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아,
야외 바? 오, 루프탑?
아, 루프탑.
아, 이런 데가 있었네.
와, 크다.
미쳤다.
저 골프장인가?
야, 우리 여기 좋은 호텔 빌렸네. 와, 식당도 있어.
아.
아, 용감하네.
회밖에 안 된대, 회밖에.
조림이 안 된대, 갈치조림.
회랑 매운탕.
아, 그래?
그럼 여기로 해?
오늘만 안 하시는 거래?
<laughs> 아, 보니까 여기 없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없어?
옛날에 그런 것 같아, 옛날에.
그러니까 조림집이 아니라 횟집이구나. 한번 한 바퀴 돌아볼까 그럼? 그냥 구경 구경? 흑돼지 강정?
신기하다. 돼지강정은 처음 본다.
아, 그러네. 다 닭강정이니까. 한라산. 아. 야, 근데 이거 보니까 제주도 온 거 같네.
새로 나와버렸어.
순 한라산? 야, 근데 내일 뭐가 어디 가냐?
오름 가는 거 아니야?
아니, 거기도 가보자. 오설록.
아, 그거 너무 좋지.
아니, 한 바퀴 돌고 있잖아, 또 해안도로.
진짜 좋아, 오설록. 근데 내일은 진짜로 어딜 가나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 그래서 그냥 해수욕장 들려서
애월도 가고. 셋째 날은
동쪽 가는 거지 뭐.
남쪽 호수고 동쪽 넘어가는 거야.
아, 남쪽 수도 그래. 어.
체크인 한 3, 4시쯤. 그 섭지코지가 되게 좀 외진 편이야.
아, 진짜 거의 죽었어.
그 안에서 해결해야 되잖아.
돌멍게 먼저
오.
와.
나왔습니다.
와. 와, 근데 신기하다. 난 처음 먹어봐, 진짜. 돌멍게인데요. 확실히 달라요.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거 한번 붙여줘, 여기다 한번. 이게 뭐야, 이게? 고등어.
고갈, 고갈.
은갈치.
갈치 매력있네.
엄청 맛있는데.
맛있는데?
표현해줘.
표현을 해줘, 표현.
아니, 너무 부드러워, 생각보다.
원래 생각은 어땠는데?
좀 약간 가시도 많고.
그게 끝이야?
엄청 좀 비릴 줄 알았지. 하나도 안 비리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유. 쉬었어. <laughs> 아유, 정말. 우리는 영원.